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준시스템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충효 상무입니다. 어, 먼저 제이십삼 회 중소기업 기술혁신대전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 어, 저는 얼마 전까지 군 공병장교로 이십 년간 근무했습니다. 어, 군 생활을 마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 시작점이 바로 이 지준 시스템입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대표님께 감사하다는 마음을 <laughs> 전하고 싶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지난 이천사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아이티 전문 회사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성장을 이뤄왔고, 어, 최근에는 아이오티 기술을 바탕으로 한 지능형 통합 주차장 관리 시스템을 개발해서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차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솔직히 저는 전공 분야도 다르고, 어, 군생활 경력밖에 없기 때문에 솔직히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의 <laughs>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어, 주차장 관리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기술 내용과 각 구성 요소별 기능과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는 차량을 갖고 와서 지하 주차장을 이용했는데 오늘은, 어, 지하철을 타고 왔습니다. 어제 주차를 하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부족해서 돌고 돌다가 간신히 주차를 했거든요. 어, 이렇듯이 지하 주차장은 상당히 공간이 부족합니다. 어, 또 공기도 좋지 않습니다. 어, 미세먼지도 많고 자동차 배기가스도 있어서 열악한 환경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또한 지하 공간이다 보니까, 어, 외부와 좀 차단이 돼 있고 또 폐쇄적이어서, 어, 이런 범죄 사각지대로서 사고 위험이 내재도 있습니다. 어, 뉴스를 보니까 얼마 전에는 전기 자동차 화재도 있었고 또 구월 달에는 쇼핑몰에서 대형 화재가 있었습니다. 어, 지난 팔월에는 태풍 힌남노 때문에 침수되는 안타까운 사고도 있었습니다. 어, 어, 아울러 지하 주차장은 이십사 시간 조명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 공동 전기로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렇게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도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 먼저 현재 운영되고 있는 지하 주차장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운영되고 있는 주차장 시스템은 어, 지하에 있는 방제실 공간에서 어, 차량 통제라든지 비상상황 관리 또는 주차장 내부 환경 또 에너지 관리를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어, 이러한 방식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입출차 관리 시스템과 원패스 시스템, 비상벨, 조명 제어, 공조 제어 시스템, 영상 감시 시스템을 각자 개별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시스템도 분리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이러한 개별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구성 요소와 시스템을 블루투스 메쉬 무선 통신 기술을 최초로 상용화해서 각각 구성 요소들을 설비를 통합하여 설치하고 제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에는 모든 지능형 서버가 사용이 돼서 에이아이 기술로 지속적인 기술을 최적화하였습니다. 또한 앞서 주차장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공기질을 개선하고 범죄 예방 환경 설계를 적용해서 범죄를 예방하며 에너지를 저, 절약에 중점을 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부터 주요 구성 기능에 대해 기능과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차유도 일체형 씨씨티비는 감시 카메라와 영상을 기반으로 한 주차유도 조명 표시가 가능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차 가능 구역과 불가능 구역을 조명으로 표시하였습니다. 세부 기능으로서 주차면 인식은 여섯 개 면과 최대 열두 개 면 인식이 가능합니다. 여섯 개 면 인식의 경우에는 번호 인식과 동선 추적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첨단 영상을 기반으로 바탕으로 만공차 표시가 가능하고 어안 렌즈 타입을 적용해서 딥러, 디오핑 기술을 어, 적용 후 사각지대를 최소화하였습니다. 어, 다음은 기존 주차 방식과 저희 회사 방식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 주차 방식은 주차면에 보안용 카메라와 번호 인식 카메라를 각각 개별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초음파 센서 방식도 주차면에 각각 설치되어 있고 보안용 카메라도 별도로 설치가 됩니다. 반면 우리 저희 지준시스템에서 개발한 어, 시스템은 주차면의 중앙에 단일 라인으로 설치되기 때문에 설비가 단순해집니다.
다음은 원패스 시스템입니다. 어, 출입문 편의 관리와 주차 위치 확인, 비상호출 기능, 스마트폰 연동이 가능합니다. 원패스 키를 휴대하고 공동현관문으로 가게 되면 자동으로 문 열림 현상이 문을 열리, 열리고 엘리베이터 호출이 가능합니다. 어, 또한 주차 위치 등록과 확인이 가능하고 비상상황엔 비상호출도 가능합니다. 어, 또한 원패스키와 별도로 스마트폰을 연동을 해서 흔듦 기능으로도 비상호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비상벨 시스템은 블루투스 무선 통신망으로 운영이 가능하고 유무선 통합 운영이 가능합니다. 가운데 보시는 비상 버튼을 누르게 되면 비상 호출이 되고 방재실과 연동이 돼서 사용자와 양방향 무선 통신으로 신속하게 사항을 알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을 연동한 부가 서비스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앱으로서 스마트폰에 설치해서 실행을 하면 주차 위치 현황이 뜹니다. 또한 거주지역 동 주변과 최단거리 주차장이 떠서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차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대리운전하고 왔는데 주차 위치를 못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지사항 알림 기능이 있어서 다양한 부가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통합 몰드바입니다. 어, 보시는 그림은 저희 몰드바, 개발한 몰드바인데 여기에 엘이디 조명 등기구와 센서, 그다음 CCTV를 설치해서 통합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좌측에 보시는 좌우 격벽 상하단에 소방과 통신 설비, 하단에는 전기 설비를 설치해서 전기통신 배관 통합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엘이디 조명은 자동 조도 제어 센서를 활용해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평소에는 삼십 퍼센트를 유지하다가 동체 감지가 되면 백 퍼센트까지 조명의 밝기가 조절이 돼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에 관한 인증과 수상 현황입니다. 어, 지난 이천 년에는 엘에이치 주관한 구매조건부에서 어, 선정이 되었고 이천이십일 년엔 케이티 기술협력 지원 서비스의 아이티, 아이티에스 부분에 선정되었습니다. 인증과 특허는 스물세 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까지 납품 실적은 여덟 개 현장에 이십이억 원을 납품하였고 다른 건설사에서도 지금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공공기관에서도 납품할 예정입니다. 보시는 사진은 하남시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어, 편리한 주차 여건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전반적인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어, 저희가 보유한 기술은 어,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로 시장을 확대하고 어, 앞으로 더 나아가서 주차장 관리 시스템의 성장 동력으로 자기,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저희 회사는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차장 관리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데 앞장설 수 있도록 이 자리를 빌려 약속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